도운이 왜 아까부터 이렇게 마이데이한테 뭐라 하지?
어?
진짜?
왜? 우리 이제 친, 다 친하잖아. 십 년 됐는데.
이제 너 말해.
어, 확인. 아, 일단 오늘도 너무나도 행복한 하루였고, 아, 진짜 오 일 동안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행복하고, 집에 딱 가자마자 약간 막 추억을 돼서, 아, 진짜 웃기긴 웃겼다. 아, 이러면서 약간, 아, 마이데이 놀리는 게 이렇게 재밌네. 약간, 아, 그동안 마이데이 우리를 왜 그렇게 놀리는지 이제 알겠네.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. 네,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, 아, 내일이 끝이란 게 너무나도 아쉽지만, 아, 오, 뭐야, 오, 안 하네. 아쉽지만, 저희가 또, 아, 아, 늦었어요, 여러분. 네. 아쉽지만 저희가 또 언제 공연이 있을지 모르잖아요. 또, 뭐, 또 금방 있을 수도 있고, 아무도 모르는 게 아니겠습니까?
그쵸, 아무도 모르죠.
우리 공연해?
맞습니다. 아, 요즘, 요즘? 아, 예, 요즘? 아, 이제 기도를 이제 다니면서 약간 저기 이제 하, 하나님이랑 뭐, 아, 물론 이제 종교에 다 자유가 있잖아요. 예, 물론 많은 종교 분들 계시겠지만 전 개인적으로는 친-, 친해가지고 네. 그래서 이제 요즘 기도 제목이 약간, 아, 나한테 내 주변에 좋은 사람들 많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그리고 나도 그 사람들한테 좋은 사람 될 수 있게 해주세요를 이제 하고 있는데, 아, 요즘 조금씩 되는 것 같아요. 뭐 형들도 내 덕분에 힘 좀 나지 않나?
나 진, 여러분 저 진짜로 요즘 도운이 때문에 스케줄이 너무 재밌어졌어요.
맞지?
네.
김원필 씨는?
보는 것만으로 저 요즘 제일 웃겨.
좋아요.
박성준 씨는?
아, 감사합니다, 형님.
그래.
아,
아, 또 형님까지인가 싶긴 하고.
맞아요. 어쨌든 저도 일단 <laughs> 마이데이한테도 좋은 사람이 될 수 있게. 아이, 가지 마라. 왜 가지 마라. 됐다, 됐다. 하지 마라, 하지 마라. 하지 마라, 하지 마라, 하지 마라, 하지 마라. 됐다. 아, 하지 마라. 됐다. 그만 좀. 어, 어쨌든 어, 너무 감사하고요. 아, 저도 항상 좋은 사람 돼서 여러분한테 부끄럽지 않은 아티스트가 될 수 있도록 계속 노력, 노력해 나갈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, 아, 요즘 날씨가 진짜 미쳤더라고요. 와, 너무 더워가지고 밖에 나가면 이제 바로 다시 집으로 들어가고 싶던데, 여러분 무더위 항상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, 두 번째도 건강, 첫 번째도 건강, 영 번째도 건강해요, 여러분. 알겠죠? 밥 맛있게 잘 드시고, 그리고 어, 제가, 제가 만들어 왔거든요. 하다살.
아, 진짜 뭘까 저거? 하다살.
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아.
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자!
우리 다 같이 심심할 때 하다살 하다살 하는 거예요. 알겠죠? 네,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하다살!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세요, 여러분. 우리 다 지켜봐 줄게요. 네, 고맙습니다.
아, 도운이 방다살이네.
아.